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네, 여기는 강화군의 길상면 초지리입니다. 초지대교를 건너면은 강화도에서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길상면의 초지리 마을이고요. 가격 또한 강화도에서는 가장 좋은 가격을 띠고 있는 길상면 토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도 그 길상면 초지리 마을에 있는 지목 전으로 되어 있는 널찍한 도로와 접해 있는 아주 저렴하게 나온 급매 토지입니다. 안쪽에 보이는 마을이 길상면의 초지리 마을이고요. 위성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도로와 길게 접해 있는 지목 전으로 이루어진 농경지 가운데에 아주 저렴한 토지입니다. 지적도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양방향 도로에 직접 닿여 있고요. 지목 전으로 사백육십일 평, 생산관리지역의 가축사육제한구역, 성장관리권역입니다. 도로가 양방향으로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초지리의 넓은 들 가운데에 대부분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본 토지는 지목 전으로 되어 있는 복토나 성토가 따로 필요 없는 도로와 수평이 잘 맞는 다용도로 쓰실 수 있는 토지입니다. 매매가 삼억이고요. 평당 육십오만 원입니다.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이고요. 주변 시세 대비해서 아주 저렴하게 나온 급매 물건입니다. 초지항과 황산포구가 근거리에 있고요. 초지대교를 건너면은 바로 길상면 초지리와 만날 수 있는 강화도에서는 가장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초지대교 가까운 쪽으로는 캠핑장과 펜션 등이 성업 중에 있고요. 길상면 소재지도 본 토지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전방에 보이는 멋들어진 소나무 맞은편 쪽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본 토지이고요. 지목 전으로 사백육십일 평입니다. 초지리 마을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농경지 가운데에 지목 전으로 된 토지입니다. 매매가 삼억이고요. 초지대교 건너면 바로 만날 수 있는 길상면의 초지리이기 때문에 교통 편리성이 강화도에서는 가장 뛰어난 지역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강화군 길상면 초지리에 있는 아주 저렴하게 나온 양방향 도로에 접해 있는 좋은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